아, 여기 버스.
차 온다, 내 앞에. 내가 안 쏠게요.
이번에.
아, 이제. 다 내렸어? 이거 조져, 조져, 한번 조져.
차 뒤.
끌린다. 나이스.
하나 더 기절. 안에.
사핑 차 뒤집었어요. 온다, 온다. 야, 푸시 온다, 푸시 온다, 푸시 온다. 하나 알 깠어요.
막았다, 여기. 또.
하나 알 까네 기절.
정확하게. 어, 오케이.
우리 뒤.
어디? 일 번, 삼 번 뒤?
삼 번 뒤. 형 찍으면 돼. 찍어, 찍었어, 찍었어.
끝, 끝, 끝.
이 앞에 세웠다.
응, 간 온다.
여기 세웠어, 이 핑.
어디 있었어?
사핑.
어, 어.
안 죽냐?
누구세요?
빠졌어요. 다 빠졌어.
다 빠졌어.
네, 나 이거 가. 차, 차 뒤네.
누구세요? 음, 내렸다, 여기.
신.
삼 번 핑 좀 많아요? 셋 이상? 아, 살짝 깎아봐도 될 것 같은데.
아니, 아직, 어, 아직 뭐 하는데? 눈 대고 있어. 이 차디나.
양유리가 오른쪽 됐죠? 이거 천천히 빠르게 하고.
차디 기절. 어? 지금 튀어. 잘못 붙였어. 씨발, 잘못 붙였어. 아니, 땅으로 붙였어. 씨발.
이번인데? 아니다.
아, 저기다, 저기다. 일 번, 일 번, 일 번. 아, 씨발.
나이스.
아, 씨발.
나이스. 언제 저까지 갔냐?
가려, 각 가려, 각 가려.
여기도 있어, 일 핑. 생각 조심해.
일 핑, 삼 핑. 어, 삼 번 핑이 몇 명인지 모르는 근데.
사핑 끝났고.
뭐야, 이거?
왔다.
아, 안 죽냐?
돌 뒤에 다 있다, 그거.
아, 일 핑 나무. 아, 존나 안 죽네, 저거.
뭐야.
칠 번 끝, 우리 끝. 우리 위에 끝. 우리 위에 끝. 위에는 끝인데, 이제 일, 일 핑.
일 핑, 일 핑.
사핑 바이디, 사핑 바이디.
연막 깠어요.
삼 핑 끝났다고?
아, 위에 끝, 삼 핑 끝. 칠 번.
아, 오케이. 그럼 여기 쓸 수 있어. 일로 와요, 다들.
일 핑, 일 핑이 있어, 일 핑이 있어. 어, 일 핑이 있어.
우리 뒤에 있다 하지 않았어요, 근데 여기?
이 빠졌어, 방금.
어, 있어, 이거.
방금 빠졌어. 이번에 빠졌어.
이게 누구야? 사핑? 오른쪽으로.
하.
아, 나 죽었다, 이거. 아, 내 쪽 해, 내 쪽 다 박았어.
하나 기절.
Nice, nice, nice. Nice. 하나, 하나, 나이스 하나. 이거 아래 뛴다, 아래. 일 핑.
아이핀 확인.
내 쪽 하나고, 살리고 있고, 이거 폭 넣으면 돼.
자, 우리 자리 좋아, 자리 좋아.
한 대.
음, 잘, 이거 안, 안 가도 돼. 이렇게, 이렇게 줄게.
아, 나 연막도 없어, 형님.
얘 피 빨고 있는데, 차 뒤에서.
앞에.
얘네 둘이지?
살리지 말고 던져, 그냥. 던져.
나도 피 빨러 가야겠다.
어, 나, 나, 나 버려. 그냥 살리지 마. 얘네 마무리해, 그냥.
아디오스.
아니, 나도.
짤가유.
네.
확인.
나 착경 해볼게.
네, 전 그냥 아파트, 그냥 총 먹으러 감.
네. 나도, 아, 총 몰아감.
음.
떨어진다. 입안 일 층.
아, 살짝 모자랄 듯?
일 층, 일 층, 일 층.
일 층 들어갔어, 일 층 들어갔어.
개피.
이 층, 이 층.
아이씨. 꼈어. 하, 이 층.
기절. 달려봐요.
아.
가자.
아, 있다!
형님, 총알.
이게 뭐야?
얘 또 뭐야? 너 뭐야? 너 그러는 새끼 뭐야?
쫓아가!
아, 내려, 내려. 야, 안 돼. 바뀌었어.
문 앞에.
뭐야?
딴 팀이네, 그럼.
여기 벽에 있어요.
우와, 진짜
하나 기절.
불 맞았다, 얘. 불 맞았어?
얘 기절이야, 사 핑. 어, 끝. 아, 폭 조심, 폭 조심. 폭 갔다, 현서봐, 그쪽.
음.
어디?
뺏겨, 뺏겨, 뺏겨.
어, 됐다, 됐다.
뭐야, 얘네, 얘네가 걔네?
어, 얘네 십 번 팀 맞아. 어, 얘네 십 번 팀 맞아.
야, 호출이!
호출이 확인. 초입, 초입, 초입 다 내린다.
어디 어디야?
초입 다 내린다. 손키님 쪽 다 내렸어.
확인.
가는 중. 나이스.
그죠?
두 명, 두 명 남았고.
저 하나, 하나, 여기. 버기탄 있죠? 버기탄 일 핑.
일 핑? 오케이.
어, 일 핑.
음.
어?
이게 무슨, 무슨 일입니까?
얘도 기절이고.
<laughs>
옆에. 어.
나이스. 끝, 끝, 끝.
오, 나이스.
십팔 번 팀 끝. 나이스!
담벼락에 있어요. 아, 옥상이겠다.
옥상 개피. 옥상 피 일. 정확히 여기 사 핑 뒤.
옥상 폭 넣게.
아, 옥상 제가 보고 있어요.
핀 조심.
다시, 다시 계단 쪽으로 옥상.
기절, 옥상 기절.
나이스. 옥상 계속 보고 있어요. 저 끝, 끝에 갈게요.
핑 길게.
나이스, 파킹.
바퀴야, 바퀴야. 끝.
없어요. 칠생전 위에 뛰어다닌다, 둘. 애들 뛰어다니고, 애기도 있고.
여기 받아, 여기 받아. 핑 받아.
파핑에도 하나. 핑 줄게요.
삼 번 핑에서 올까요?
얘네 와야 돼.
음.
머리 안 돼, 머리 안 돼.
와, 저 새끼 잘 쏜다.
맞으면서 좀 기운이가.
이거 준비해야 돼. 근데 또.
제가 왼쪽 벽 쓸게요.
와야 돼요, 어차피.
하나 기절.
나이스.
딱 돼. 지금?
나이스, 현섭이.
나이스.
와, 개빡셌다. 이거 어떻게 먹었냐. 서클, 씨발.
그니까요. 와.
나이스. 와. 값진, 값진, 값진 치킨이다, 이건 진짜.
샤샤.
와.
너무 어렵다.
그니까.